안녕하세요 여러분, 베이핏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으실 만한 주제로 준비를 했는데, 운동하시다 보면 무게 욕심도 나고 몸도 예뻐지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몸도 멋있게 만들고 힘도 세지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에 보시면 흔하게 볼 수 있는 운동 목적에 따른 여러 가지 개수 범위들 많이 보셨었죠. 근지구력 다이어트는 열다섯 개 이상, 근비대는 여덟 개에서 열두 개 사이, 스트렝스, 힘은 다섯 개 미만이라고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꼭 그 개수대로만 해야지 근육이 커질까요? 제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실험이 하나 있었는데요. 총 사십 명의 사람들에게 최대 무게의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훈련하지 않는 조건에서 세 가지 단순한 개수 범위로 운동을 시켜봤습니다. 그 결과엔 어느 무게 범위라도 강한 강도의 훈련을 한다면 근성장은 같게 이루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기하죠? 스트렝스, 힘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오 회 미만 고중량 운동을 하면 빠르게 는다라고 하는데 그 사실은 맞습니다. 스트렝스는 근육이 고중량을 많이 접하면서 익숙해지며 무게를 효율적으로 들 수 있는 기술이 늘어남에 따라 는다고 합니다. 그럼 이런 결론이 생기죠. 어떤 범위에서든 힘들게 강한 강도로 훈련을 하면 근성장이 일어난다고 하니까 오 회 미만으로 운동을 한다면 스트렝스도 강해지고 근육도 커지겠구나. 많은 파워빌더 분들이 환호할 이야기죠. 하, 근데 이런 좋은 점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볼륨, 총 운동량을 채우려면 오 회 미만으로 운동을 했을 시 다른 개수 범위에 따라 최소 네 배 이상 그 운동 시간이 차이 난다는 것이죠. 또한 고중량인 만큼 그에 따라서 정신적인 집중도 필요하고 실수했을 때 부상 위험도 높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는 일반인들은 굉장히 수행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일반인들이 큰 근육과 함께 힘도 기르고 싶다면 그 범위들, 그 세 가지 범위들을 적절하게 섞어줘야 한다는 점이죠. 다양한 횟수 범위로 운동하는 것은 근육을 키우기 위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걸 위해서 본인의 세 가지 키 스팟들을 찾아내야 됩니다. 첫 번째, 당신의 sweet spot입니다. Sweet spot은 주동근, 곧 그 운동에서 사용해야 하는 메인 근육이 가장 잘 활성화되는 그 무게와 개수 범위인데요. 그 범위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본인이 안정적인 자세로 세 개에서 여덟 개를 할 수 있는 무게 구간인데요. 간단하죠? 초보자분들은 무게 통제가 어려우시다면 그보다 조금 낮은 중량으로 안정적인 자세로 여덟 개에서 열두 개를 수행하실 수 있는 구간이면 괜찮습니다. Sweet spot에서의 운동은 내가 내 자세, 무게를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힘이 다른 데 새지 않고 말 그대로 메인 근육을 가장 효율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weet spot에서의 운동을 해줘야 하고, 그와 함께 두 번째는 바로 버닝 펌핑 스팟입니다. 말 그대로 펌핑감과 근육이 타는 느낌이 가장 잘 나는 스팟인데요. 그런 느낌을 찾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세트 간의 쉬는 시간을 짧게 하고 운동 중 고반복 열두 개에서 스무 개 이상의 개수를 통해 실패 지점까지 수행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 개수 범위에서의 운동은 동맥의 피를 근육으로 쏠리게 하고 펌핑이 된 근육은 정맥으로 혈액이 빠져나가는 것을, 말 그대로 펌핑이 빠지는 것을 막게 됩니다. 그러므로 근육이 펌핑이 된 상태를 운동 중에 유지하다 보니 근성장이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muscle tension spot입니다. 보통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이 중점적으로 운동하시는 구간인데요. 근피로도 근육통을 잘 일으키고 근육이 잘 찢기는 구간입니다. 보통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이죠. 그렇게 우리가 세 가지의 구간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그리고 이 구간들을 적용해야 할 루틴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 친구들이죠. 바로 SBD 삼 대 운동입니다. 이 운동들은 주근육과 함께 같이 쓰이는 근육들이죠. 협응근들도 매우 효율적으로 발달시키는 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성장에 매우 좋은 운동이죠. 벤치프레스는 가슴 근육군, 전면 어깨, 그리고 삼두, 데드리프트는 기립근, 등 중부, 중하부, 스쿼트는 다리 근육군을 굉장히 효과적으로 발달시킵니다. 밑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시 부위별 운동 루틴을 달아드리겠지만 근비대와 스트렝스, 근육을 멋지게 키우고 싶은 것과 힘을 기르는 게 목표시라면 가슴 운동이죠. 벤치프레스로 예를 들면 웜업 후 sweet spot에서 삼에서 사 세트, pumping burning spot에서 사에서 오 세트 훈련을 해주시면 힘도 늘고 근육도 멋있어지는 메인 운동을 완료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삼 대 운동이 뭐 전신을 사용한 운동이라고 하지만 삼 대 운동만으로 충분히 발달시키지 못하는 메인 근육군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두, 광배, 측면 어깨, 복근, 종아리 근육입니다. 하루에 메인 운동으로 삼 대 운동 중 하나를 선택하고 메인 운동이 끝난 후 부위에 맞는 서브 운동들을 해주시면 몸이 고루고루 크고 균형 잡힌 몸이 될 겁니다. 예를 들자면 다리 하는 날에는 스쿼트 후 leg extension, hamstring curl, calf raise, 복근 운동을 여덟 개에서 열두 개 사이의 개수 범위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개인의 체력, 회복 능력에 따라서 오에서 팔 세트 사이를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서브 운동들의 장점은 비교적 적은 피로감으로 특정 타겟 근육의 볼륨, 운동량을 채울 수 있고 개수를 다 채워 세트를 마무리했다는 성취감도 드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점진적 과부하입니다. 점진적 과부하란 꾸준히 적은 무게라도 올려가면서 운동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초보자분들은 점진적 과부하를 이용해 차츰차츰 무게를 늘려가시면 빠른 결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밑에 부위별 운동 루틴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운동과 함께 여러 가지 개수 범위를 섞으신 운동으로 멋있는 몸과 함께 힘도 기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